정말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한국이라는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이렇게까지 과대평가되고 있다니 도대체 무엇이 그렇게 특별하다는 것인지 의문이다. 기술, 음식, 문화, 북한과의 분쟁이나 삼성 정도만 알려져 있을 뿐이다. 강남 스타일 같은 케이팝이 음악으로 인정받는 현실은 경악스럽다. 한국 드라마는 과장된 연기와 비현실적인 로맨스로 가득 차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방금 이야기는 한 미국인이 느낀 이야기인데요. 대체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러한 말을 한 것일까요? 사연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 이름은 마이클 러셀입니다. 37세 보스턴 출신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위 문단은 제가 2년 전 한국으로 출장을 가기 전에 친구들에게 했던 말입니다. 그때 저는 한국에 대한 무지와 선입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6개월간의 장기 프로젝트로 서울에 머물면서 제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늘은 그 경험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2023년 3월, 저는 회사의 AI 프로젝트 협력을 위해 서울로 파견되었습니다. 처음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부터 충격은 시작되었습니다. 공항은 놀라울 정도로 깨끗하고 효율적이었으며 최첨단 기술로 가득했습니다. 입국 절차는 자동화된 시스템을 통해 몇 분 만에 완료되었고, 공항에서 서울 시내까지 가는 공항철도는 정확히 시간에 맞춰 운행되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제 선입견은 하나씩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한국이 기술적으로 발전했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거리 곳곳에 설치된 디지털 키오스크, 모든 카페와 식당에서 제공되는 고속 무료 와이파이, 그리고 지하철역마다 있는 디지털 안내 시스템은 보스턴의 그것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이게 정말 아시아의 작은 나라인가? 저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작은 나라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는 뉴욕보다 더 활기차고 샌프란시스코보다 더 혁신적이며 보스턴보다 더 효율적인 도시를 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놀란 것은 한국의 디지털 라이프 스타일이었습니다. 미국에서도 디지털 결제 시스템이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했지만 한국에서는 이미 현금 없는 사회가 거의 실현되어 있었습니다. 작은 노점상에서도 QR코드 결제가 가능했으며 지하철, 버스, 택시를 모두 하나의 앱으로 결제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배달 문화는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였습니다. 새벽 3시에도 거의 모든 종류의 음식을 배달시킬 수 있었고 심지어 편의점 물품까지 30분 이내에 배달되었습니다. 미국의 우버이츠나 도어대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속도와 다양성이었습니다. 우리가 기술 선진국이라고 자부했는데 여기선 오히려 내가 디지털 문맹처럼 느껴지네 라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의 공공 와이파이 시스템이었습니다. 서울 어디서나 고속 인터넷에 무료로 접속할 수 있었고 지하철에서도 끊김없이 화상회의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보스턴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은 제가 경험한 것 중 가장 효율적인 시스템이었습니다. 지하철은 초 단위로 정확했고 버스는 실시간으로 위치를 추적할 수 있었습니다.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대중교통 정보를 확인할 수 있었고, 교통카드 하나로 모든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한 번은 지하철이 2분 지연되었는데 역무원이 승객들에게 정중하게 사과하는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보스턴에서는 전철이 30분 지연되어도 아무도 설명이나 사과를 하지 않는데 말이죠. 미국인들은 왜 이렇게 효율적인 시스템을 배우지 않는 걸까? 저는 매일 출퇴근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 중 하나는 도시의 안전성이었습니다. 밤 늦게 홀로 거리를 걸어도 전혀 불안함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카페에서 노트북과 지갑을 두고 화장실에 다녀온 적이 있는데 아무도 제 물건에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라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죠. 이 나라는 어떻게 이런 안전한 사회를 만들 수 있었을까? 저는 궁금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한국의 낮은 총기 보유율과 강력한 지역 사회 유대감이 이런 안전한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했다고 합니다. 한국에 가기 전 저는 한국 음식이 그저 매운 김치와 불고기 정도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경험한 한국 음식의 세계는 그보다 훨씬 넓고 다양했습니다. 첫 주에 회사 동료들과 함께 간 삼겹살집에서 저는 한국 식문화의 매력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테이블에서 직접 고기를 구워 먹는 문화, 여러 반찬을 나눠 먹는 공동체적 식사 방식, 그리고 무엇보다 그 맛의 깊이와 복합성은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김치는 정말 단순한 음식이 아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계절과 지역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김치가 있으며 각각의 맛과 향이 달랐습니다. 김치찌개, 된장찌개, 순두부찌개 등의 찌개 문화도 새로웠습니다. 한 그릇의 찌개에 담긴 깊은 맛과 영양의 균형은 미국의 패스트푸드 문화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 음식의 건강함이었습니다. 발효식품, 다양한 채소, 적절한 단백질의 균형이 잡힌 한국 식단은 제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6개월 동안 의도치 않게 5kg을 감량했고 피부 상태도 좋아졌습니다. 한국 회사와의 협업 과정에서 저는 한국의 직장 문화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위계질서가 강하고 경직된 문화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경험해보니 효율성과 공동체 의식이 강조되는 문화였습니다. 프로젝트 미팅은 항상 정시에 시작하고 끝났으며 모든 참가자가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결정은 빠르게 이루어졌고 실행도 신속했습니다. 미국 회사에서 몇 주가 걸릴 의사결정이 한국에서는 며칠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팀워크를 중요시하는 문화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개인의 성과보다 팀의 성공을 중요시하는 분위기, 서로를 돕고 지원하는 문화는 미국의 개인주의적 직장 문화와는 달랐습니다. 우리가 왜 이런 효율적인 업무 방식을 배우지 못했을까?
저는 종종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인들의 교육에 대한 열정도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 동료들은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하려는 의지가 강했습니다. 퇴근 후에도 많은 사람들이 영어학원, 코딩 교실, 취미 강좌 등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며 놀랐습니다. 한 번은 60대 중반으로 보이는 분이 영어 회화 카페에서 열심히 영어를 공부하는 모습을 보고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배움을 계속하는 문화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평생학습이라는 개념이 이렇게 실천되는 사회가 있다니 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에 머무는 동안 가벼운 감기로 병원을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이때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예약 없이 방문했음에도 30분 만에 진료를 받을 수 있었고 처방전을 받아 바로 옆 약국에서 약을 받았습니다. 전체 과정이 1시간도 걸리지 않았고 비용도 미국의 10분의 1 수준이었습니다. 왜 미국은 이런 효율적인 의료 시스템을 구축하지 못했을까? 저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건강검진 시스템이었습니다. 한국 회사의 초청으로 종합건강검진을 받았는데 한 번에 다양한 검사를 받고 당일의 결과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여러 날에 걸쳐 각각 다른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야 하는 것과는 큰 차이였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인상적이었던 또 다른 점은 전통과 현대의 조화였습니다. 초현대적인 빌딩 사이에 고궁이 자리 잡고 있고 첨단 기술을 사용하는 젊은이들이 전통시장에서 쇼핑을 즐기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세대 간의 소통과 존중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젊은 세대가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하고 어른들이 젊은이들의 새로운 아이디어를 존중하는 문화는 미국과는 달랐습니다. 한 번은 전통 한옥 게스트하우스에서 하룻밤을 보낸 적이 있는데 전통적인 건축 양식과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공존하는 모습을 보고 감탄했습니다. 전통을 보존하면서도 현대적 필요에 맞게 적응하는 유연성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에 머무는 동안 저는 K-팝, K-드라마, K영화 등 한국 문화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던 한국 엔터테인먼트의 매력을 직접 경험하면서 왜 전 세계인들이 한국 문화에 열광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K-팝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퍼포먼스, 패션, 스토리텔링이 결합된 종합 예술이었습니다. K-드라마는 과장된 연기가 아니라 섬세한 감정 표현과 흥미로운 스토리라인으로 시청자를 사로잡았습니다. 기생충으로 대표되는 K영화는 엔터테인먼트와 사회 비평을 절묘하게 결합시켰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이 자국 문화에 대해 갖는 자부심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문화를 세계에 알리기 위해 노력했고 이런 열정이 한류의 성공을 이끈 원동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우리는 우리 문화에 대해 이런 자부심을 갖지 못할까?
저는 생각했습니다. 한국어를 전혀 할 줄 몰랐던 저에게 한국에서의 소통은 큰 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많은 한국인들이 기본적인 영어를 할 줄 알았고, 영어를 못하는 사람들도 다양한 방법으로 저와 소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한 번은 길을 잃었을 때 영어를 전혀 하지 못하는 노인분이 저를 직접 목적지까지 데려다 주신 적이 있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 도움을 주려는 그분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받았습니다. 또한 한국인들은 외국인이 한국어를 조금이라도 할 줄 알면 크게 환영해주고 응원해주었습니다. 제가 간단한 한국어 인사말을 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칭찬해 주었고, 이것이 저에게 한국어를 더 배우고 싶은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언어는 소통의 도구일 뿐, 진정한 소통은 마음에서 온다 라는 것을 한국에서 배웠습니다. 한국의 환경보호의식과 실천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복잡한 쓰레기 분리수거 시스템은 처음에는 혼란스러웠지만 자원을 재활용하고 환경을 보호하려는 국가적 노력의 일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카페에서는 일회용 컵 대신 머그잔을 사용하도록 권장했고, 마트에서는 비닐봉지 대신 에코백 사용을 장려했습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한국에서 배웠습니다. 특히 서울의 청계천 복원 사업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 도시 개발과 환경 보호가 공존할 수 있다는 가능성에 희망을 느꼈습니다. 콘크리트로 덮인 하천을 자연 그대로의 모습으로 복원한 프로젝트는 도시 계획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환경 보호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인식이 이렇게 사회 전반에 퍼져 있다니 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의 소비 문화도 미국과는 달랐습니다. 24시간 운영되는 편의점, 심야 배달 서비스, 온라인 쇼핑의 발달은 소비자의 편의를 극대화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품질과 가치를 중요시하는 문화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가성비 문화는 흥미로웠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제품을 찾는 소비자들의 현명한 소비 습관은 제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미국의 더 많이, 더 크게라는 소비 문화와는 달리 한국에서는 더 스마트하게, 더 효율적으로라는 소비 패턴이 두드러졌습니다. 소비가 단순히 물건을 사는 행위가 아니라 가치를 선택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한국에서 배웠다 고 생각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가장 깊은 인상을 받은 것은 정칭의 문화였습니다. 정은 단순한 친절이나 호의를 넘어선 깊은 인간적 유대와 따뜻한 마음을 의미합니다. 한국 동료들은 저를 단순한 외국인 협력자가 아닌 가족의 일원처럼 대해주었습니다. 주말에 자신의 가족과 함께하는 행사에 초대해주고 한국 문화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아플 때는 약을 가져다주고 명절에는 선물을 나누는 그들의 따뜻한 마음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우리라는 개념이었습니다. 미국의 강한 개인주의와 달리 한국에서는 공동체 의식이 강했습니다. 우리 회사, 우리 팀, 우리 동네라는 표현에서 느껴지는 소속감과 연대감은 미국 사회에서 점점 사라져가는 가치였습니다. 진정한 인간관계의 의미를 한국에서 다시 배우게 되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에서의 6개월 동안 제 인식을 완전히 바꾸게 한 몇 가지 결정적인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 가정에 초대받았을 때였습니다. 동료의 가족이 저를 명절에 초대해 주었는데 그들의 따뜻한 환대와 가족 간의 유대감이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3대가 함께 모여 음식을 준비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전통 게임을 즐기는 모습은 제가 미국에서 점점 잃어가고 있던 가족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했습니다. 두 번째는 한국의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였습니다. 한 번은 지하철에서 노인이 탑승했을 때 여러 명의 젊은이들이 동시에 자리를 양보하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런 작은 배려와 존중의 문화가 사회 전체에 퍼져 있다는 것에 감명받았습니다. 세 번째는 한국 회사의 업무 방식을 경험했을 때였습니다. 프로젝트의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 한국팀은 모든 구성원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면서도 신속하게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효율성과 포용성이 공존하는 이런 의사결정 방식은 제가 미국으로 돌아가 적용하고 싶은 모델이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6개월을 마치고 보스턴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가 미국을 바라보는 시각도 바꾸었습니다. 귀국 직후 보스턴의 대중교통 시스템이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더욱 분명하게 느껴졌습니다. 버스가 30분 지연되어도 아무도 놀라지 않는 현실, 지하철 노선이 제한적이고 자주 고장나는 시스템에 이제는 의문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미국의 개인주의적 문화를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존중하는 문화는 소중하지만 때로는 공동체 의식의 부재로 이어지는 극단적 개인주의의 문제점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식문화도 달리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빠르고 편리하지만 영양 균형이 부족한 패스트푸드 중심의 식단, 과도한 양과 낭비가 일상화된 음식 문화의 문제점을 더 분명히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왜 우리는 다른 나라의 좋은 시스템과 문화를 배우려 하지 않을까? 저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저는 문화 간 이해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이전에는 미국 중심적 사고방식으로 다른 나라와 문화를 평가했지만 이제는 각 문화가 가진 고유한 가치와 장점을 인정하고 배우려는 태도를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미디어를 통해 형성된 선입견의 위험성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이전의 인식은 대부분 미국 미디어가 제공하는 단편적이고 때로는 왜곡된 정보에 기반한 것이었습니다. 직접 경험하기 전까지는 한국 문화의 깊이와 다양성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문화와 국가에 대해 잘못된 선입견을 가지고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스턴으로 돌아온 후에도 한국 문화와의 연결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한국어 학습을 계속했고 한국 커뮤니티 모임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스턴의 한인 마켓에서 장을 보며 한국 요리를 직접 만들어 먹었고, 주말에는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보며 그 나라의 문화적 감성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직장에서도 한국에서 배운 업무 방식과 커뮤니케이션 스타일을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팀 미팅에서는 모든 구성원의 의견을 들으려고 노력했고, 빠른 의사결정과 실행력을 강조했습니다. 처음에는 동료들이 낯설어했지만 점차 이런 방식의 효율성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배운 정시 문화를 적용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약속 시간을 엄격히 지키고 회의를 정시에 시작하고 끝내는 습관은 우리 팀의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한국인 동료들에게서 배운 빨리빨리 정신은 미국의 여유로운 업무 문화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한국의 장점을 미국 문화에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을까? 저는 이런 고민을 계속했습니다. 한국의 디지털 혁신에서 받은 영감은 제 직업적 성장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귀국 후 저는 우리 회사의 디지털 전환 프로젝트를 주도하게 되었고, 한국에서 본 혁신적인 디지털 솔루션들을 참고하여 새로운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통합 결제 시스템과 실시간 알림 서비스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우리 회사의 고객 경험 개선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큰 성공을 거두었고 회사 내에서 저의 입지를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미국이 기술 강국이라고 자부하지만 실제로는 배울 점이 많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저는 경영진 회의에서 이런 의견을 자주 피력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일상생활의 작은 부분들도 변화시켰습니다. 귀국 후 저는 아파트 현관에 신발장을 설치하고 실내에서는 신발을 벗는 한국식 생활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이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집이 얼마나 깨끗해지는지 경험한 후에는 많은 친구들도 이 습관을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식습관도 크게 바뀌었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건강한 식단의 영향으로 더 많은 채소와 발효식품을 섭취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건강 상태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한국식 김치 냉장고까지 구입해 직접 만든 김치와 장류를 보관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도 늘렸습니다. 이전에는 짧은 거리도 자동차를 이용했지만 한국에서의 경험 후에는 가능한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걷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이는 환경 보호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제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가 모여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을 한국에서 배웠다 라고 저는 종종 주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귀국 후 저는 한국과 미국 사이의 문화적 가교 역할을 자처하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는 한국 기업과의 협력 프로젝트를 담당하게 되었고, 양국 비즈니스 문화의 차이를 이해하고 조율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지역 사회에서는 한국 문화 알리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지역 도서관에서 한국 문화 소개 행사를 기획하고 학교에서는 아이들에게 한국어와 문화를 가르치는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특히 자랑스러웠던 것은 보스턴 시청과 협력하여 진행한 한국혁신 시스템 학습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보스턴시의 교통 및 디지털 시스템 개선에 한국의 선진 사례를 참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른 문화에서 배운 지식을 나누는 것은 우리 모두를 풍요롭게 한다. 저는 이런 신념을 갖게 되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한국에 대한 인식도 저를 통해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 거기 북한이랑 싸우는 나라 아니야? 라고 묻던 친구들이 이제는 한국의 문화, 기술, 음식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음식점에 친구들을 데려가 불고기와 비빔밥을 소개하고 K-팝과 K-드라마의 매력을 설명하면서 저는 그들의 관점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몇몇 친구들은 실제로 한국 여행을 계획하기 시작했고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회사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제 추천으로 회사는 한국의 IT 기업들과 더 많은 협력 관계를 맺기 시작했고 한국의 디지털 혁신 사례를 벤치마킹하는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선입견은 경험의 부재에서 비롯된다. 저는 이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한국에서의 6개월은 제 인생에서 가장 변화가 많고 성장한 시간이었습니다. 귀국한 지 1년이 지난 지금도 저는 매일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실천하며 살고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제 마음가짐입니다. 이전에는 미국 중심적 사고방식으로 다른 나라와 문화를 평가했지만 이제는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문화와 시스템의 장점을 인정하고 배우려는 태도를 갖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제게 단순한 출장지가 아니라 인생의 전환점을 제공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매년 한국에 기부를 하고 있으며 한국의 소외된 청소년들을 위한 장학 프로그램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내게 준 것을 조금이나마 돌려주고 싶다. 이것이 제 진심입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저는 국가 간, 문화 간 상호학습의 중요성을 깊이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미국과 한국은 서로에게 배울 점이 많은 나라입니다. 미국의 창의성과 자유로운 사고방식, 한국의 효율성과 공동체 의식이 조화를 이룬다면 더 나은 사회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양국 간의 문화적, 기술적 교류를 촉진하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특히 미국의 청년들이 한국과 같은 다른 문화권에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혁신은 다양한 관점과 문화가 만나는 곳에서 탄생한다. 이것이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이 글을 시작할 때 인용했던 제 말을 다시 돌아보면 부끄러움이 앞섭니다. 한국, 그 아시아의 작은 나라? 뭐가 그리 특별하다고? 이런 무지하고 편협한 생각을 가졌던 제 자신이 지금은 믿기지 않습니다. 한국은 결코 작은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국토의 크기는 작을지 몰라도 그 혁신적인 사고방식, 효율적인 시스템, 깊은 문화적 뿌리, 따뜻한 인간미는 어떤 나라보다도 큰 나라였습니다. 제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교훈이 되기를 바랍니다. 선입견을 버리고 직접 경험하고 배우는 열린 태도만이 진정한 이해와 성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른 문화와 시스템에서 배우는 것은 결코 자신의 문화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넓은 시각으로 자신의 문화를 발전시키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준 한국과 한국 사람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환대와 가르침이 제 삶을 영원히 변화시켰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도 저는 매일 아침 한국에서 가져온 전통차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차 한 잔에 담긴 한국의 정신과 문화는 제 일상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국에서 배운 가치들을 실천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한국, 정말 고맙습니다. 당신은 저에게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